캐스팅도 막 멀리 멀리 던져야지 막 원거리 도착하려고 애쓰시지 않아도 그냥 화이트! 바로 또 입질 받았습니다. 메탈 지그를 작은 걸로 바꾸니까 또 바로 이렇게 입질이 왔네요.
고기 활동하고 놀길래
일부러 조금 띄워서 <laughs> 돌려왔더니 바로 멋있게 확 라이징을 했습니다. 그 은색으로 삼치 보시면 볼 수 있게 좀 해줘. <laughs> 보시면이라고 내가 지금 멘트를 했잖니? <laughs> 가만히 좀 있을래? 하실 거예요. 왔습니다! 화이트! 아이고, 아이고. 이야. 자. <laughs> 요런 삼치들이 시간 동안에 정말 마리수 손맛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. 먹을 만치 잡은 것 같고 제가 그리고 쿨러를 큰 걸 가져오지 못해서 많은 마리수를 챙겨가지도 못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손맛을 봤으니까 먹을 만큼 챙겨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 보트피싱! <laughs> 너무 잔인했나 나 방금? <laughs>